여기는 공개 서버입니다. 온갖 사람들이 몰려 뺏고 훔치는 게 기본인 아주 전쟁터 같은 곳이죠. 초보가 좋은 걸 들고 갔다간 전부 뺏겨서 순식간에 거지가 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이 공개 서버에서 지금부터 백 일 동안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하지만 그냥 들어가면 재미가 없죠. 하나밖에 없는 제 시크릿인 멸종된 트랄라레로를 지키면서 초보인 제가 백 일 동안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일 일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목표는 멸종된 트랄라레로를 지키며 최대한 많은 시크릿을 모아줄 겁니다. 근데 큰일 났습니다. 처음 시작하게 되면 기지가 분명히 잠겨 있잖아요. 그런데 시작부터 제 기지에 상대가 와 있더라고요. 제 시크릿을 뺏기면 안 되니 최대한 지켜보겠습니다. 기지 잠금 시간이 별로 안 남아서 다시 닫아주려는데 이상한 거미줄 같은 거에 걸렸습니다. 이때 심지어 문이 열리면서 오자마자 뺏기는 건가 싶었는데 따라가서 어찌어찌 막아줬습니다. 하지만 이미 문이 열려있는 상태라 제 기지가 맛집으로 소문난 거 마냥 전부 몰려오더라고요. 그리고 팀으로 짜서 움직이는 건지 한 명이 저를 멀리 보내고 한 명이 옮기더라고요. 네, 못 지켰습니다. 시작한 지 일 분도 안 돼서 바로 뺏겼어요. 다시 뺏어오려고 시도하는데 이것도 잘 안 돼서 이건 그냥 돌려달라고 대화를 시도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비굴하게 첫 시크릿이라는 걸 어필했는데 나가더라고요. 예. 아니 공개 서버는 진짜 무서운 곳이네요. 생각해보니까 도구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아니 상대방은 레이저 쏘고 거미줄 쏘고 돌로 만드는데 저만 몽둥이 휘두르니까 이게 게임이 되겠어요? 당장 달려가서 도구를 구매해줬습니다. 그리고 문 열려면 로벅스가 필요하니까 만천 로벅스 충전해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만 로벅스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영상 꼭 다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분명 저기에 내 첫 시크릿이 있었는데 이제 안 보이네요. 속상한 마음은 뒤로하고 열심히 시크릿을 훔쳐와 주겠습니다. 새로 산 도구들을 사용하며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시크릿이 뜨더라고요. 와, 당장 달려가서 데려오겠습니다. 이번 컨텐츠에 얻은 시크릿들은 전부 구독자분들에게 기부할 테니 기대해도 좋아요. 역시 시크릿이라서 그런가 경쟁이 있네요. 그래도 기지랑 가까워서 비교적 쉽게 얻어줬습니다. 이번엔 멸종된 트랄라레로처럼 바로 뺏기면 안 되니 철저하게 지킬 겁니다. 포탑도 깔아주고. 뭐야, 또 어떻게 들어온 거야? 그래도 이젠 도구도 잔뜩 있으니 안 무섭습니다. 라고 한 말 취소할게요. 이건 안 되겠어요. 얻은 거 나눔은 해야 되니까 그 서버에 모아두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니까 이해해주겠죠? 공개 서버를 하면서 느낀 게 가끔가다 이렇게 시크릿 있는 사람들이 접속을 하더라고요. 이런 사람들 거 야금야금 가져와 볼게요. 근데 문제가 이런 사람들은 금방 나가요. 그래서 나가기 전에 빠르게 훔쳐줘야 합니다. 어, 시크릿 들고 있는 사람 안 오나? 오, 저기 좋아 보인다. 시크릿이 있나? 다 브각 같은데 그래도 신기하게 생겼으니까 훔쳐가 봅니다. 어우, 진짜 들고 갈 때 긴장되는 거 저만 그래요? 자, 다시 도전. 어, 나갔네. 이제 십칠 일 차인데 시크릿 들고 있는 사람이 안 오네요. 다 어디 갔지? 이러면서 멍 때리고 있었는데 시크릿을 대량으로 보유한 유저가 들어왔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야겠죠? 문 열어주고 상대방을 날려줍니다. 빨리 빨리 빨리. 어, 뭐야, 갑자기 어디서 나온 거야? 다시 도전. 아, 계속 따라오네요. 일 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바로 문 열어서 훔치려는데 아니 계속 쫓아와요. 저긴 친구끼리 하는 건지 두 명이나 있네요. 다 일 층에 있으니 이 층을 노리겠습니다. 와, 여기서 잔뜩 털면 저도 이제 브레인롯 고수소리 듣나요? 두 번째 문 열어주고 이 거미 친구 재빠르게 가져가겠습니다. 아니 또 언제 온 거야? 무빙으로 싹 피해주겠습니다. 또 실패했네. 하지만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이번엔 전략을 바꿔서 투명망토를 사용하고 들어갈게요. 빨리 빨리. 와, 쉽지 않네요 진짜. 계속 여기서 막혔으니 이번엔 이쪽에 포탑을 깔고 훔쳐줄 겁니다. 역시 사람은 똑똑해야 해. 투명망토 사용하고 다시 갈게요. 곧 문이 열리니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엔 포탑도 깔아놨으니 가져갈 수 있겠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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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또 실패했어요. 이 사람 방어를 너무 잘해서 대화를 시도해서 방심을 유도하겠습니다. 이렇게 칭찬도 해주면 저한테 방심을 할 수도 있어요. 다시 도전. 포탑 깔아주고 투명망토 사용하고 가줍니다. 와, 긴장되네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빠르죠? 그 후로도 몇 차례나 더 시도해봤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영상 후반부에는 훔치는 실력이 늘어 멋지게 가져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트랄라레로를 보니까 첫날에 뺏긴 제 멸종된 트랄라레로가 생각나네요. 아, 이건 못 참지. 뭐야, 어디 갔어? 그 후로는 시크릿을 들고 있는 사람이 안 들어와 그가 훔치고 기지도 지키면서 놀고 있었는데 드디어 시크릿 들고 있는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와, 이건 맛있겠다. 어? 계속 기다리면서 찾고 있는데 좀 괜찮아 보이는 사람이 들어오더라고요. 냉큼 뛰어가려는데 나가버렸습니다. 오, 근데 다른 사람이 하나 훔쳤네요. 저거 때리면 없어지니 기지에 들고 갈 때까지 기다렸다 다시 훔쳐줄게요. 자, 이제 내 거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그 후로도 놓치고 또 놓치고 또 또 놓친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이 저 플라스틱 의자 훔쳤더라고요. 웃긴 게 저 사람 때리면 저거 없어지니까 다 안 때리고 있어요. 빠르게 훔쳐주러 가봅니다. 어, 뭐야? 아, 바로 나가버렸네. 훔치는 실력이 문제인 것 같아 우선 쉬운 친구들로 연습 좀 하겠습니다. 연습하면서 놀고 있는데 갑자기 저를 알아보는 구독자분이 계시더라고요. 너무 반가워서 양탄자를 선물로 드렸습니다. 와, 여기 맛있겠다. 저거 엄청 비싼 거 아니에요? 아, 나갔네. 이제는 제법 여유가 생겨서 제 거 훔쳐가는 것도 가볍게 막아줍니다. 저 좀 멋있지 않아요? 시크릿만 기다리다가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서 코끼리라도 가져가 보겠습니다. 삼 층 열어주고 이 층도 열어주고 뒤로 도망가 볼게요. 아니 어떻게 여기에 딱 떨어지죠? 자, 다시 도전. 막으러 올 수도 있으니 트랩 설치해줍니다. 뭐야, 어디 갔어? 시크릿 있는 사람 발견. 얼른 문 따고 들어가 줄게요. 이건 오히려 좋아요. 옆에 라바카가 특성부터 있어서 더 비싸더라고요. 바로 훔쳐주겠습니다. 무빙으로 피해주고 빨리 빨리 빨리. 와, 됐다. 좀만 늦었어도 뺏길 뻔했네요. 어쩌다 보니 라바카만 두 마리가 됐네요. 좀 더 분발해서 열심히 훔쳐오겠습니다. 아, 상어는 못 참지. 재빠르게 들어가줍니다. 얘는 신기하게 불이 붙어있네요. 이펙트가 불이랑 물이 같이 있으니 좀 멋진 것 같기도 하고요. 이제는 브갓 정도는 거뜬하죠. 어? 멸종된 트랄이다. 날리고 바로 훔치겠습니다. 뭐야, 또 나갔네. 아니 멸종된 트랄 뺏기고 난 뒤로 트랄만 보면 가슴이 두근거려요. 얘도 후딱 훔치겠습니다. 기지도 바로 옆이라서 쉽게 훔쳤습니다. 어? 저긴 시크릿 있는 것 같은데 바로 사라졌네요. 그 후로도 시크릿 있는 사람을 봤는데 뭐 하기도 전부터 사라지니 너무 아쉽더라고요. 쟤는 엄청 반짝반짝거리네요. 시크릿은 아닌 것 같은데 귀여운 건 또 못 참지. 어디 갔어? 며칠째 시크릿 유저를 못 찾고 있다 드디어 발견했는데 아주 작정하고 온 사람 같더라고요. 두 명이서 기지도 지키고 다 같이 모여서 저를 엄청 괴롭힙니다. 아, 이건 질 수 없다. 블랙홀 던져서 빠져나가지고 바로 훔치러 가보겠습니다. 클론이랑 위치 바꿔주고. 어, 뭐야, 확실히 두 명이라 좀 까다롭긴 하네요. 그래도 계속 도전해보겠습니다. 재빠르게 훔치고 문 열어주는데 어, 뭐야, 벌써 왔네요. 그래도 문 열어놨으니 또 훔쳐줄게요. 이 층도 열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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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밑에도 대기하고 있네요. 다시 도전. 포탑 깔아주고. 아니 여기 몇 명 있는 거예요? 우선 상대방 포탑을 제거해야 되겠어요. 손바닥으로 다 날려준 뒤 훔칩니다. 아, 계속 방해하네요. 포탑도 다시 깔아주고 훔치려는데 뭐에 맞고 날아가 버렸습니다. 이거 너무 난장판인데요? 누가 팀인지도 모르겠네. 일단 손바닥으로 다 날려볼게요. 블랙홀도 던져주고 좀 정리가 된 것 같아 훔치려는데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그럼 저도 똑같이 써줘야겠죠. 어우 어지러워. 잠금 시간 별로 안 남았으니까 집중해서 또 가져와 줍니다. 삼 층 드디어 나왔다. 도망가는데 또 위치 변경 당해서 놓쳤어요. 다시 위로 가지고 또 가져와 줍니다. 그 와중에 제 기지도 잔뜩 털리고 있네요. 그래도 시크릿이 우선이니 얼른 훔쳐가 봅니다. 삼 층 열고 이 층도 열렸는데 갑자기 나와서 저를 날리더라고요. 우선 제 기지가 잔뜩 털리고 있으니 다시 잠궈주러 가볼게요. 이것도 방해하네요. 재도전 가봅니다. 어 뭐야?
어, 지금 보니까 삼 층에 한 명, 일 층에 한 명 있네요. 한 명은 쉽죠. 삼 층에 있으니까 위치 변경해주고 포탑 깔아준 뒤 훔치겠습니다. 뭐야 언제 온 거야? 그래도 일 대일은 자신 있죠. 덤벼라. 저항이 좀 거세긴 하네요. 열심히 치고받고 있는데 슬슬 제 기지 잠금이 끝나갈 시간이더라고요. 잠시 나와서 잠궈주려는데 저를 따라 들어왔네요. 이건 이득이죠. 제 기지에 가둬놨으니 훔치려고 출발해줍니다. 뭐야, 벌써 나왔네? 두 명은 좀 힘드니 상황을 지켜보려 쓱 보고 있는데 나갔습니다. 아, 며칠 만에 기회인데 아쉽네요. 그 후로는 이제 아무 생각 없이 보이는 거 훔치고 노는데 관리자 권한이 있으면 훔치면서 높게 점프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럼 당장 구매해야죠. 결제해주고 혼자서 연습해보려는데 안 돼요. 아무리 해봐도 안 돼요. 이거 제가 못하는 건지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그래도 이제 관리자 권한을 사용할 수 있으니 관리자 권한까지 써서 더 열심히 훔쳐보겠습니다. 지금 저기 보이나요? 관리자 권한으로 기지 주인을 발레리노 카푸치노로 만들었어요. 빠르게 위치 변경해주고 포탑도 깐 다음 훔쳐주겠습니다. 어딜 나 공격하려고. 어림없지. 관리자 권한 있으니까 되게 편한데요? 손쉽게 훔쳐줍니다. 기지도 잠그고 다른 거 훔치려고 보는데 와, 시크릿 잔뜩 있는 사람이 들어왔더라고요. 당장 가줍니다. 진짜 많네. 이제 관리자 권한도 있으니 쉽게 훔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를 부르더라고요. 예, 제 구독자였습니다.
제가 기부해드림.
인사하려는데 갑자기 기부를 해주신다고 하시네요. 사실 구독자분들 거 훔치는 건 미안해서 포기하려 했는데 이거 좋은데요? 그냥 받기는 뭐하니까 양탄자를 선물로 드렸습니다. 들어가니 모자 쓰고 있는 바퀴벌레 가져가라고 하시네요. 앵큼 받아왔습니다. 아니 이거 공홈에서 만나 가져온 거니까 훔친 걸로 쳐주는 거죠? 그리고 구독자님 거 기지 구경을 해봤는데 와, 시크릿 진짜 많긴 하네요. 다른 사람들은 훔치려고 대기 타고 있네요. 어? 잡잡잡 사우르다. 또 다른 것도 가져가라고 하셨는데 그건 양심에 찔려 구경만 했습니다. 다 구경하고 나가려는데 이상한 색 오딘딘 둔이 있네요. 후딱 가져와 줍니다. 무빙으로 쓱쓱 피해주고 바로 성공. 계속 하다 보니 늘긴 하네요 확실히. 트랄이다 트랄. 제가 트랄은 또 못 참죠. 쓱 가져와 줍니다. 여긴 라바카가 있네요. 저항이 거세지만 이제 저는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 왜냐면 저에게 관리자 권한이 있거든요. 이걸 진작 샀어야 하는데 있으니까 엄청 편하네요. 자, 이렇게 백 일차가 지났습니다. 혹시라도 오해하실까봐 그러는데 현실 시간 기준은 아니고 브레인롯 시간 기준입니다. 와, 그래도 엄청 오래 플레이한 것 같네요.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제일 궁금해하실 만한 몇 개 훔쳤냐, 짜잘한 것들은 다 정리했고 오딘딘돈 세 마리, 그리고 상어 친구들이 되게 많죠. 일 일차에 멸종된 트랄 뺏긴 게 컸나봐요. 상어만 보면 눈이 돌아가지고 잔뜩 데려왔네요. 이 층은 이렇게랑 삼 층은 여기 한 마리, 시크릿은 총 네 마리입니다. 저 바퀴벌레는 구독자님이 안 주셨으면 얻지도 못하긴 했죠. 제가 얻은 건 어쩌다 보니 라바카만 세 마리네요. 시크릿은 처음 시작할 때 말했듯 전부 기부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만로벅스 이벤트도 시크릿 이벤트랑 같이 진행할 테니 구독, 좋아요, 하이프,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 적어주시면 생방송에서 추첨 통해 드릴 거니까 꼭 받아가세요.